우리 대학은 민족 정신을 계승하고 시대적 사명에 앞장서는 여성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설립된 여성사학이다. 지난 이십팔 일 우리 대학은 윤 대통령의 망국 외교와 폭력적 정부 대응의 대전환을 요구한다며 시국선언에 동참했습니다.
백십사 명의 교수진은 일본 강제동원 피해자들이 삼십여 년간 쟁취한 이천십팔 년 대법원 확정 판결을 멋대로 뒤집는 외교 형태를 벌이고 있다는 내용을 시작으로 강제노동 피해자의 권리를 구제하고 저자세 굴욕 외교 중단 및 주권국가로서 자긍심을 드높일 수 있는 외교 정책을 시행할 것을 요구했습니다. 앞서 서울대, 고려대, 한양대, 경희대, 성균관대, 부산대와 전남대 등 전국 대학에서도 시국선언이 발표된 바 있습니다. 이에 대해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동참해 목소리를 낸 것은 다행이라는 의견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.
저는 사실 그 자신의 정치색을 드러내는 것이 뭐 학교의 이미지랑 결부가 되고 또 학교의 대표적인 이미지로 반영될 수도 있는 점이기 때문에 조심스러운 행동해야 되는 것이 맞다고 생각이 들긴 하지만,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학이라는 공간은 다양한 의견이 공존하고 그러한 의견에 대해서 나눔으로써 자신을 비판하고 또 사회를 바라볼 수 있는 공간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, 우리 학교의 대표자이자 지도자로서 교수님들이 먼저 앞장서서 자신의 의견을 내주신 거에 대해 굉장히 그거를 보면서 용기를 얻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였습니다.
그러나 이번 시국선언에 대해 교수가 함부로 자신의 정치색을 드러내는 것은 위험한 일이라며 비판하는 의견 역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
특히 우리 대학은 윤 대통령의 부인 김건희 여사가 석사 학위를 취득한 곳으로 이번 시국선언이 더욱더 상징적입니다. 숙명N 이유진이었습니다.